어, 찬양 예배에도 귀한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어, 순수한 믿음으로 부르심의 자리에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작은 자가 나옵니다. 혈루병을 앓는 여인, 열두 해를 혈루병을 앓고 있는 여인. 지칠 대로 지쳤지요. 사회적으로 바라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따돌림당하고 무시당하는 정말 작은 자 중에 작은 자입니다. 바로 이 작은 자를 통해서 오늘 예수님이 역사하시고 구원을 선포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한 해를 이 작은 자처럼 살 수 없을까? 마무리할 수 없을까? 이런 부분으로 오전 예배와 비슷하게 같은 맥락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은 작은 자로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해를 마감하고 또 한 해를 시작을 하는 즈음에서 우리가 같은 작은 자로서 뭐 내세울 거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큰 자라고 여기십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겸손하셔서 아유 나도 뭐 작은 자다, 뭐 내세울 것도 없고 그냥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 작은 자다, 아마 이렇게 시인들을 하실 겁니다. 이 작은 자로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한 해를 마감하기를 원합니까? 오늘 본문의 이 작은 자, 한 여인이 행한 행동을 통해서 우리 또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는 일 또는 이루어진 일이 작아도 괜찮습니다. 그거에 주눅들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해를 뒤돌아놓고 바라봤을 때 너 한 해 동안 뭐 했어? 라고 하는 내 스스로의 질문, 주변의 다른 사람들이 어쩌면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눈짓으로 아니면 말로 물어보잖아요. 올해 한 해 너 뭐 했니? 어떤 걸 이루었니? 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괜히 연말되면 스스로에게 미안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할 말 없어 미안하고 쑥스럽기도 하고 나는 이만큼 이루었습니다 하고 내놓을 거 여러분들 자신만만하게 뭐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특정한 몇 사람 빼놓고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내세울 것이 별로 없이 그냥 한 해 지나가 버렸네 라고 하는 그런 평가, 그러한 모습이었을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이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 집이 나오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지요. 마르다의 집에 방문을 합니다. 이 세 오누이 집에 방문을 하는데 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랜만에 우리 집에 왔으니, 그 예수님이 우리 집에 심방 오셨으니 무엇을 맛있게 해드릴까 주방에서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와 나사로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만 듣고 있습니다. 마르다가 삐졌지요. 마르다가 좀 샘이 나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러면 자기 그냥 마리아한테 얘기하면, 이야기하면 괜찮을 텐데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말하죠. 자기를 알아주고 그 말 안 듣는 그 마리아를 좀 혼 좀 내달라는 얘기예요. 우선 자기를 알아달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분주합니다. 많은 일들을 합니다. 라고 하는 걸 알아주길 바라는 거고, 그 예수님이 그 쉬고 있는, 어쩌면 마르다의 눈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는 그 마리아를 좀 혼내서 일로 보내달라는 거죠. 나는 지금 분주한, 이렇게 분주한데 마리아는 지금 놀고 있으니까 예수님 좀 혼지금 좀 내주셔서 그 예수님 발 앞에 있는 그 마리아 나한테 좀 보내주십시오. 주방으로 좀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많은 게 아니라 한두 가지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걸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책망하기커녕 많은 걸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한 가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 하는 게 맞다. 그게 하는 게 좋은 것이다. 그래서 마리아는 그걸 지금 하고 있다 라고 마리아를 어떻게 보면 칭찬하시고요. 마르다, 자기는 엄청난 일들 많이 지금 하고 있다, 많이 해놓고 있다, 많이 하고 있는 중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그 마르다를 향하여서는 많은 것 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다. 소중한 것이 먼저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라. 이런 모습으로 교훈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많은 것을 또한 큰 것을 해내야 된다라고 하는 강박관념이 우리 인간에겐 다 있어요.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어떤 다짐을 합니까? 아, 올해는 정말 많은 것들을 해야지, 큰 일들을 해야지. 아마 이런 어떤 고백들과 다짐이 있을 겁니다. 한 해를 마감할 때도 마찬가지죠. 정말 내가 처음에 어, 어, 작정하고 원하는 대로 많은 일들, 큰 일들을 이루었느냐? 아유, 많은 일 못했어. 큰 일 못했어. 아마 이런 모습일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자, 오늘 본문의 여인은 뭔가 대단한 일을 한 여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작은 자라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가는 것조차도 부끄러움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아니, 부끄러움도 있지만 아예 예수님 곁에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설 수 있는 그런 정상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혈루병, 사람들에게 외면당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스스로 가지도 말아야 되는 부정한 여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고작 예수님 앞에서 생각해낸 문제가 뭐예요? 생각해낸 게 뭐예요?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져보자. 그것만 가지고 그 앞에 나왔던 겁니다. 예수님이 가시고 있는 그 길 앞에 나왔던 거지. 여러분, 옷자락만이라도 좀 만져보자. 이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해내는 이야기 아닙니다. 너무 하찮은 일이죠. 누가 여러분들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예수님 옷자락이라도 좀 만졌으면 좋겠다 그러겠습니까? 야, 예수님 손 한번 만져봤으면 좋겠다. 예수님께 사인 하나 받았으면 좋겠다. 예수님이 내 머리에다가 손 올려서 축사하시고 기도하셨으면 좋겠다. 축복기도 해주셨으면 좋겠다. 어쩌면 큰 일들을 바랄 거예요. 더 큰 일들을 바랄 거예요. 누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길에 가서 겨우 옷자락만 슬쩍 만져보기를 원하는 거, 이거 아무나 계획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 작은 자만이, 작은 자만, 내세울 게 없는 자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님이 그걸 보셨다는 거예요.
아버지, 아멘.
그걸 알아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중요한 걸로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눈으로 볼 때 다른 누가 보더라도 크고 대단한 일, 이게 아니었습니다. 별것도 아닌 일이었습니다. 하찮은 일이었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욕먹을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주님 앞에서 무엇을 했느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세상에서 살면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어떤 많은 일을 어떻게 했느냐, 어떤 일들을 했느냐, 어떻게 큰 일들을 했느냐, 하나님은 이걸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일을 했느냐 그걸 보시는 거예요.
아버지,
여러분, 부족하지만 세상적으로는 이룬 것 많이 없고 큰 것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살아오셨죠?
아멘, 아멘.
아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여 주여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서 살아오셨죠? 그걸 하나님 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앞서서 오늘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수치에 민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몇 가지 일을 했느냐 수치에 민감하지 마세요. 얼마나 큰 것을 했느냐 이런 어떤 수치에 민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물론 너무 둔감해도 안 되지만 너무 민감해서 지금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모습조차도 잘못된 것처럼 여길 필요는 없다는 거죠.
여러분, 이천십구 년 어떤 일이든지 남들은 알아주지 않는 일일지라도 여러분들이 했던 작은 일 하나하나가 주님이 귀하게 보신 것을 여러분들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오늘 작은 자 이 여인이 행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가진 믿음이 순수한 믿음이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여.
그렇게 큰 대단한 믿음 아니었어요. 이왕이면 믿음을 가졌으면, 믿음, 믿음을 가졌으면 예수님 앞에 달려가서 막 껴안기라도 하는 게 훨씬 더 믿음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 모습을 가리고 겨우겨우 사람들 틈 사이에 들어가서 예수님 옷자락 슬쩍 만진 거. 근데 여러분들, 그게 순수했다는 거예요. 주님이 보러 가실 때는요, 다른 거 본 게 아니에요. 큰 일이냐, 작은 일이냐, 많은 일이냐, 적은 일이냐, 이걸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순수함을 보셨다라고 하는 거죠. 순수함. 그 순수함이 뭐예요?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나을 수 있겠다. 순수함이 없으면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우리 속에 물론 이성이 나쁜 건 아닙니다. 이성이 나쁜 건 아니지만 이성과 순수함이 있다고 생각해요. 두 개밖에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여러분들, 이성을 취하면 우린 기도할 게 별로 없어요.
아버지.
이성을 취하면 기도할 게 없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칠 일 동안 돌아라. 마지막 칠 일째는 일곱 바퀴 돌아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이성만, 이성적인 것만 살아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기 똑똑한 거, 현명한 거, 배운 것만 있다고 생각해요. 에이, 이거 말도 안 돼. 야, 그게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었어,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었어. 안 해. 아이고, 쪽팔려. 그거 하고 하러 나가는 사람들은 다 바보 같은 사람들이야. 누가 나가나 보자. 아마 아침에 응? 그 나가려고 할 때 뒤에서 지켜보면서 누가 나가나, 나가는 사람 있으면 바보 같은 사람, 멍청한 사람, 아유 저 사람들은 지혜도 없어, 지식도 없어, 미련한 사람들이야. 아마 이렇게 해서 매도시키고 가만히 자기 집에 있었을 거예요. 자기 그 터전 앞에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이성이 살지 않았어요. 주님이 그러시다면 그런 거예요. 순수함이 살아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바퀴 그냥 돌았어요. 마지막 일곱 바퀴 돌아니까 일곱 바퀴 돌았어요. 말씀에 순종하니까 그냥 성벽이 그냥 무너졌습니다. 이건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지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옷자락만이라도 만지면 낫겠다. 이건 순수함이 없으면요, 미련한 거예요, 미련한 거. 근데 여러분들, 여기는 순수함이 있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게 볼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는 이것을 믿음으로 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보셨다라고.
여러분, 이제부터는 무언가 드러내려고가 아니라 순수하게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누구에게 무엇인가 내 성과를 드러내고 자랑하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는 그냥 아유 다른 거 자랑하고 뭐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고 그런 거 난 관심 없어. 그냥 뭐 주님이 뭐 좀 기뻐하시면 난 좋아. 주님이 받아주시면 좋은 거야. 그런 어떤 순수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작은 자, 이 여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요, 작은 모습이라도 주님이 부르시는 자리라고 한다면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서기만 하면 돼요. 그 자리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우리의 삶의 본분이고 여러분들 삶의 기쁨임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주님께서는 이 여인의 작은 것을 감지하셨습니다. 순수한 믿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가던 길을 멈추시고, 야, 나에게서 능력이 나갔다. 누구냐? 나를 만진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와자 와락 껴안았으면 이건 모른다 그러면 예수님이 뭔가 감각이 둔감한 거지요. 그냥 툭 이라도 한번 쳤거나 그냥 확 팔짱을 하고 꼈다가 놨으면 예수님이 그걸 못 느꼈다라는 바보지요. 감각이 없으신 거지요. 근데 옷자락, 여러분들 우리처럼 지금 이런 옷자락이요. 예를 들어 생각해보세요. 제가 지나가는데 지나가는데 여기 너플너플 거리잖아요. 쫙 몸에 들어붙는 게 아니잖아요. 아, 여기 이렇게 속옷만 이렇게 쫙 뚱뚱해가지고 옷이 쫙 껴 있습니다만은, 요런데 여러분들 슬쩍 만졌다고 생각해요. 요건 좀 제가 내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나가는데 이게 너플너플거리면 여기를 여러분들 슬쩍 이렇게 만졌다 하면 저 몰라요. 더군다나 이 근동지방 이스라엘 그 당시 예수님이 입으셨던 이 옷은요, 그냥 말 그대로 보자기 큰 것 같은 걸 막 감싸신 거예요. 너플너플거리는 게 얼마나 많아요. 자기 몸으로 느끼지 못하는 그 너플거리는 조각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걸 만졌을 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요, 큰 거, 많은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예수님은 작은 것 같아도 그 순수함과 그 작은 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능력이 예수님에게서 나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을 냅니다. 예수님, 여기 사람이 인파가 얼마나 많은데요. 서로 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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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건드려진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거 왜 신경 쓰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가시는 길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회당장 야이로에게 가는 중입니다. 지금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큰일이 났어요. 그의 딸이 죽었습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모셔놓고 죽는 상황 속에서 죽지 않게 해달라고 지금 급하게 부르고 있는 상황이고, 예수님이 지금 급하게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늦게 가면 죽습니다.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의 모습 속에는 회당장 야이로, 큰 사람이잖아요. 작은 자 아니잖아요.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 복종을 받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의 딸이 있으니까 그의 딸이 죽게 되었는데 그의 딸을 고쳐주러 가야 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바라보는 모습은요, 지금 가다가 누군가 슬쩍 옷자락 만진 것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별것도 아닌 일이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 그런 거에 신경 쓰는 거예요? 지금 앞에 큰 일이 있잖아요. 아주 중요한 일이 있잖아요. 회당장 야이로 집에 가야 되잖아요. 아, 죽으려고 하는 그 딸 살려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인정하고 우리도 괜히 으쓱드리고 좋은 일, 이거 얼마나 좋은 일인데 이거 큰일 아닙니까? 이거 하셔야 됩니다. 왜 지나가는 사람이 만지고 그거에 신경 씁니까? 오늘 말씀을 제 말씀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큰 걸 생각하고 있어요. 많은 걸 생각하고 있어요. 위대한 일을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 그걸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에게는요, 늦게 가도, 본문도 그렇잖아요. 갔더니 죽어 있잖아요. 죽은 게 아니고 잔다. 그러고 일으켜 세워주시잖아요. 하나님에게는요, 주님에게는요, 죽은 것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주님이 역사하시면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이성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그 여인의 작은 믿음, 순수한 믿음, 이걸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능력이 만지자마자 나가서 자기의 병이 나은 것, 그 열두의 혈루병 앓은 여인만 알아요. 누가 알 수가 없어요. 벌써 느낌으로 자기 피부를 또 바라볼 때 벌써 느낌으로 알아요. 나았어요. 할렐루야 하고 혼자 지금 감동받고 있는 찰나에 예수님 누군가 나를 만졌고 나에게도 능력이 나갔대요. 누구냐? 그때 여러분들 이 여인이 감출 수 없어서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자기에게 있었던 일들을 예수님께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합니다. 아니 자기에게 주어졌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아주 작은 믿음이잖아요. 별것도 아닌 믿음이고 보통 사람들 생각하지 않는 하찮은 일이잖아요. 그것으로 인해서 역사가 나타났어요. 그냥 자기 혼자 아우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러고 말아버릴 일이지만 예수님은요 그 여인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세우셨어요. 별것도 아닌 일 같은 일을 가지고 예수님은 그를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세우셨단 말이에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세우셨어요. 그때 그 여인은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부르심의 자리에 섰습니다. 부르심의 자리에 섰어요.
이것이 이 여인의 축복이고요. 물론 그 이후에 구원도 선포되지만 그것도 축복이지만 그 하나님께서, 그 주님께서 그를 고쳐주시고 그 기회를 주셨다는 게 그 여인의 축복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그 여인은 별것도 아닌 일 같지만 주님이 불러주시니 속일 수 없고 감출 수 없어서 제가 만졌습니다. 근데 만진 즉시로 정말 예수님이 능력이 나갔다는 말씀처럼 내 몸이 깨끗하게 다 나았습니다.
아멘.
이거 중요한 간증 아니에요? 중요한 복음 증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러니 여러분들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거고 그 여인에게는 또 비록 작은 자이지만 부르심의 자리에 순종하고 서서 고백할 때에 그 여인을 통하여서 얼마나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급속도로 퍼져나갔겠습니까? 여러분, 이 연말에 여러분들 순수한 믿음으로 한번 자기 자신을 뒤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가, 큰 일들을 했는가, 그런 것보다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해서 서서 살아갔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큰 일도 좋고 많은 일도 좋지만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시간, 그리고 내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정말 순수하게 순수하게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주님이 부르셔서 정말 나를 사용하실 그 부르심의 자리에 나를 세워주시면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충성하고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며 살아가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다짐하고 고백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